안녕하세요. 수이차싸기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쌍용 뉴 코란도시 2륜 2.0 어드벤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쌍용 뉴 코란도시 2륜의 2.0 어드벤처 2015년식 2014년 12월 경유 오토 검정에 7 8 0 0 k m 입니다그 당시 차량 출고가가 2,445만 원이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2채널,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핸드. 자, 키로수 7 8 0 0 k m 입니다센터페시 아보시면 운전석, 조우성, 네비스타트 버튼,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네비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깨끗이 잘 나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그 방향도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조우석 열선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저장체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류 뉴코란 도시 2.0 어드벤처 말씀드리면서요. 그 당시 차량 출고가가 2,445만 원이었습니다. 자 수이차 싸기사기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싸기사기224는 100% 신명 판매와 성능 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샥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주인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분 거리에 있고요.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 키로수 7,800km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도 상당히 짧고요. 풀옵션 차량입니다. 검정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무사고 차량인데요. 주석 문짝 하나만 단순히 있습니다. 조석문짝 교환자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은 조석문짝 사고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류 뉴코란 도시 2룸의 2.0 어드벤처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코란도시 6 7 5 1나 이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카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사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 사기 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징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년 뉴코란 도시 어드벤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